말 산업은 성장하는데 말 관리는 뒷전이라는 비판 종종 들어보셨을 텐데요. 이에 정부가 말 관련 복지 대책을 처음 발표했습니다. 대책에는 말 의무 등록제 등의 내용이 포함됐는데요. 이번 대책이 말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첫걸음이 될지 주목됩니다. 이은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농림축산식품부가 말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최근 말복지 제고 대책을 발표했습니다. 말 관련 복지 대책으로는 최초입니다. 이번 대책은 말산업이 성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말복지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
산업 현장에서는 상대적으로 말 복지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말 학대 사례 등이 일부 발생함에 따라서 말 복지에 대한 인식 개선 필요성이 제기되어 왔습니다.
대책은 네 개 분야 열한 개 과제로 이루어졌으며 올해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오 년간 추진됩니다. 농식품부는 우선 말복지 사각지대 최소화에 나섭니다. 사육시설에서 학대받거나 방치된 말에 대한 신고를 접수하고 구호와 재활 등을 지원하는 말 보호 모니터링 센터를 내년 한국마사회에 신설합니다. 말 생애주기형 복지도 강화합니다. 기존의 말 소유주의 자율신고로 운영되던 말 등록제를 내년부터 의무 등록제로 전환합니다. 아울러 말 복지 인식 제고에도 나섭니다. 현재 시범 운영 중인 말복지 인증제는 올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에 나서 복지 수준이 우수한 시설은 사업 추진 시 우대하고 복지 취약 시설에는 전문가 컨설팅 등을 지원합니다. 이 밖에도 농식품부는 동물보호단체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하는 등 민관협력 체계를 강화할 방침입니다.
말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 기반을 조성하고 생애 주기에 걸친 말 복지 수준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국민 요구에 부응하는 말복지 제고, 말복지를 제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한국마사회를 비롯한 말산업계 역시 은퇴 경주마 수요를 늘리기 위해 전용 승마대회를 개최하는 등 정부의 말복지 대책에 적극적으로 보조를 맞출 계획입니다. 엔비에스 이은서입니다.